나는 금전적 여유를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위한 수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수입이 늘어나는 모든 과정을 기쁘게 받아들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언제나 풍요로운 가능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 선택이 언제나 나를 부의 방향으로 이끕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내가 받은 풍요를 기분 좋게 누릴 줄 압니다. 감사합니다. 재정적 여유는 나의 삶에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부유함을 즐겁게 누릴 줄 아는 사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은 내가 숨쉬는 공간마다 함께 머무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오늘도 밝고 여유로운 하루를 선택합니다. 감사합니다.